2022년 2학기 동반성장 튜터링 성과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성과포럼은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녹화되고 있으며 추후 대림대 유튜브에서 시청 가능하십니다. 프로그램 우수 사례가 공유되어 재학생 여러분의 학습 활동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성과포럼 발표는 2학기 우수그룹으로 선정된 그룹의 튜터가 진행하며 총 6명입니다. 내용은 그룹별 tutoring 성과에 대한 내용과 수상소감 등으로 구성되었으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리 안내드린 대로 장려상 그룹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조 인터내셔널의 사무행정과 김환웅 튜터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조인터내셔널에서 tutoring을 진행한 튜터 김환웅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제 저희의 수업 방식은 이제 수업에 필요한 이제 교재를 직접 만들고 엑셀 파일을 직접 만들어서 직접 실습을 할 수 있게끔 문제를 풀어가면서 이 기능은 어떤 기능인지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 직접 다룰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제 엑셀이 많이 어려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tutoring을 통해서 편하게 편하게 수업도 듣고 질문도 스스럼 없이 하면서 많이 배웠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이제 수업뿐만 아니라 만약에 취업을 하게 됐을 때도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되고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다고 많은 소감을 들었습니다. 이제 저 역시도 이제 후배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았습니다. 좋은 튜티분들이 들어와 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수업에 관한 부분들도 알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있었다면은 더 많은 것들을 알려줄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쉬움이 남지만 좋은 경험을 쌓고 좋은 성적을 얻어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는 언치해조 그룹의 언어치료과 장연정 튜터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치해조 장현정입니다. 지금부터 동반성장 튜터링 성과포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의 tutoring 진행 방식 중 가장 의미 있던 활동입니다. 시험 범위에 속하는 8개의 주제를 6명이 나누고 각자 맡은 주제에서 문제를 출제하여 시험 전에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서 놓쳤던 개념을 다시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 시험 직전에는 시험 범위 내용 요약본을 만들어 튜티에게 공유하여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내용 정리를 하며 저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고 본인이 공부한 자료와 요약본 PPT를 활용하여 공부를 할 수 있어 튜티 모두 도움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tutoring이 끝나고 조원들에게 tutoring을 통해 각자 얻은 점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공통적으로 나온 키워드는 공부와 협동이었습니다. 먼저 공부 측면에서 성적이 향상된 조원도 있고 또 본인에게 맞는 공부법을 찾은 조원들도 있었습니다. 조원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나온 의견은 혼자 공부할 때보다 같이 공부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었다고 하였습니다.
또 이번 tutoring을 계기로 시험 기간 때 팀즈를 활용하여 비대면으로 만나 함께 공부하며 서로 질문도 하고 늦은 시간에도 함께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며 동기부여도 되어 효과적인 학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성과는 시간이 지날수록 조원들의 보고서의 질이 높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차시가 지날수록 이해하기 쉽게 사진을 첨부하거나 필기할 때 본인만의 구조와 방식을 사용하는 것을 보고 보고서 작성 능력에서도 발전이 보여 얻어가는 것이 더 많았던 tutoring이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상소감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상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tutoring을 하면서 본인에게 맞는 공부법을 찾기도 하고 공부 의욕을 상기시키기도 하며 공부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 더 많은 사람이 학습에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아키맵 그룹의 건축가 김용희 투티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발표를 맡게 된 아키맵의 김용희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tutoring을 8주차를 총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건축 패널에 들어가는 다이어그램을 저희가 각종 일러스트나 포토샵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5주차에서 8주차부터는 이제 건축 패널에 들어가는 3D 렌더링을 저희가 V-Ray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렌더링을 돌리고 이제 포토샵을 통해서 리터칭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선 1주차입니다. 저희가 이제 강의 시간에 진행했던 과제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하면서 좀 더 기본 툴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이제 효과적으로 툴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2주차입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이제 위성사진을 사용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위성사진을 사용하게 되면서 이제 포토샵을 사용하여 리터칭하는 방법을 배웠고, 그리고 이때 저희가 컴퓨터가 좀 오류가 있어서 대기하는 동안 강의 시간에 배웠던 건축구조 문제에 대해서 복습하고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isometric 제작입니다. 저희가 실제로 공모전 당선작에 있던 선배들의 다이어그램을 저희가 참고해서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이때 좀 더 신속하게 만들 수 있기 위해서 매크로 제작에 대해서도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저희가 도면을 가져올 때 이 도면이 좀 밋밋하고 단순한 부분들이 많아서 이에 대해서 저희가 리터칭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제 5주차부터는 3D 렌더링 프로그램인 V-Ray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우선 스케치업에서 3D를 올린 상태에서 이제 V-Ray 기본 툴에 대해서 배워보고 이제 하늘이나 배경, 재질 소스들을 넣고 외부에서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6주차는 5주차에 배웠던 기존 파일에다가 이제 사물이나 나무 같은 것들을 넣고 이제 그림자를 활용하고 재질을 좀 더 다양하게 넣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제 7주차는 좀 더 배경을 다양하게 넣어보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렌더링한 이미지에 대해서 포토샵을 이용해서 리터칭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8주차는 이제 동일하게 포토샵에서 이용했던 리터칭을 계속 진행해왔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명암이나 그림자 등을 좀 더 변화를 주어서 더욱더 사실적으로 만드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 장려상 그룹의 발표를 마치며 우수상 그룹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라데이션 그룹의 방송음향영상학부 영상디자인 전공 김주복 튜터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2년 2학기 동반성장 튜터링에서 우수상을 받게 된 방송음향 영상학부 그라데이션 튜터 김주복입니다. 먼저 tuttee가 아닌 튜터로 처음 참여하게 된 동반성장 튜터링에서 우수상이라는 큰 상을 받게 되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라데이션 팀은 UI UX 디자인이라는 과목으로 선택하여 tutoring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UI UX 디자인 과목으로 선택해서 tutoring을 지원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자면 영상 디자인 전공 수업은 교수님께서 내주시는 주제에 맞게 본인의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디자인 제작 수업인 UI UX 디자인 수업은 본인의 작품을 제작하면서 본인뿐만 아니라 교수님과 제3자의 시선을 통하여 피드백을 공유하고 수정하면서 더욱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 많은 레퍼런스 자료와 디자인적인 생각을 필요로 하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같은 수업을 듣는 학우들과 체계적인 진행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고 더 좋은 작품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 아까 말씀드린 과목으로 지원을 하게 되었고요. 진행 과정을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한 학기 동안 두 개의 어플리케이션 UI UX 디자인 작품을 만들었는데 tutoring을 진행하면서 앞에 보이는 과정과 함께 작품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중간고사에는 대림대학교 어플인 스마트 캠퍼스 어플리케이션 속에 UI UX를 새롭게 디자인을 하였고, 기말고사에는 본인이 직접 선정한 어플리케이션의 UI UX를 새롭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두 각자 생각한 컨셉에 맞게 디자인을 했는데 작품을 완성하기까지 총 8번의 tutoring을 통하여 피드백과 수정을 하면서 초기에 생각했던 디자인 기획보다 더 나은 작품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중간고사 먼저 작품을 보여드릴 건데요. 튜터와 tutee의 작품입니다. 스마트 캠퍼스 어플리케이션의 기존 디자인이고요. 다음에 이제 첫 번째 tutee의 작품입니다. 이 학생은 심플하고 플랫한 그래픽을 주로 사용하여 점, 선, 면을 활용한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제 작품이고요. 전체적으로 유리를 댄 듯한 효과를 보여주는 glassmorphism 기법을 사용한 컨셉으로 푸른 계열의 색상을 사용하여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다음 학생은 입체감을 살릴 수 있는 neumorphism 기법을 사용한 컨셉으로 푸른 계열의 색상을 사용해 미니멀하고 단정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다음 학생은 학교 대표색인 하늘색과 푸른색을 주로 사용하여 둥글지 않은 모양의 아이콘을 얇은 선으로 표현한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다음 학생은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을 사용하고 파란색 계열의 유사색들과 포인트 컬러로 노란색을 사용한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학생은 스포티한 디자인과 일러스트를 중심으로 푸른색과 노란색을 포인트 컬러로 사용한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기말고사에 진행하였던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학생은 모바일 다이어리 어플리케이션 제작 및 디자인을 하였는데요. 전체적으로 둥근 사각 프레임 안에 노이즈 질감을 삽입한 무태 일러스트를 주로 사용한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제 작품으로 고속버스 티머니 어플리케이션을 새롭게 디자인을 하였는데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의 플랫한 컨셉으로 파란색과 유사색을 사용하고 포인트 컬러로 노란색을 사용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다음 학생은 가계부 어플리케이션을 새롭게 디자인을 하였는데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컨셉으로 다채로운 색상을 사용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다음 학생은 시네큐 어플리케이션을 새롭게 디자인을 하였는데 시네큐 기존 색인 핑크색을 포인트 컬러로 사용함과 글자 아래 선을 사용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다음 학생은 라이키 어플리케이션을 새롭게 디자인을 하였는데 비비드한 컬러들을 중심으로 키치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학생은 서울 앵무새 어플리케이션을 제작 및 디자인을 하였는데 미니멀한 디자인과 서울 앵무새의 상징색인 주황색과 녹색을 포인트로 사용해 neumorphism 기법을 사용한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이상 한 학기 동안 tutoring을 진행하면서 제작한 어플리케이션 UI UX 디자인 작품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동반성장 튜터링 최종 소감입니다. 저희 그라데이션 팀은 전체적으로 동반성장 tutoring을 진행한 것에 긍정적인 평가를 하였습니다. tutoring을 진행하는 동안 지원하게 된 계기대로 튜터 본인뿐만 아니라 tutee들에게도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 뿌듯한 마음이고 8주차 동안 잘 따라와준 그라데이션 팀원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상 그라데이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국수국시 그룹의 언어치료과 손서영 투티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국수국시 튜티 손서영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국가고시 준비를 위해서 국가고시 과목인 언어재활 현장실무 과목을 선택하였습니다. 저희는 2급 언어재활사 국가고시 합격을 목표로 이번 tutoring을 진행하였는데요. 이번 tutoring의 진행 방식은 모두가 튜터 되어보기였습니다. 3년 동안 배운 내용을 정리하는 만큼 튜터 혼자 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tutee들의 동의를 구해 튜터가 혼자 진행하는 것이 아닌 tutee들도 튜터가 되어보았습니다. 과목당 파트를 나누어 자신이 맡은 파트에 대해 일일 튜터가 되어보았는데 그에 따른 효과로 일일 튜터는 맡은 부분에 책임감 있게 준비하고 설명함으로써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었습니다. 이때 튜터는 tutee들의 설명에서 부족한 부분이나 중요한 부분을 강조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튜터가 준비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시간을 정해두고 실제로 시험을 보듯이 풀었는데 튜터가 문제풀이를 하여 개념을 복습하고 설명해주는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튜터의 문제 선정 방식은 최대한 국가고시 문제와 비슷하게 출제하려고 하였고 암기해야 하는 항목은 서술형으로 출제하였습니다. 국가고시는 최선답형 문제이기 때문에 객관식으로 이에 따라 선지를 확실하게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로 선정하였습니다. tutee들은 선지 정리와 오답노트를 통해 모르는 개념이나 암기를 다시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그래프는 학과에서 실시한 모의고사와 국가고시 점수를 기록한 그래프입니다. tutoring 구성원이 이번 tutoring을 통해서 국가고시 합격까지 노력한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튜터의 소감을 발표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번 tutoring을 통해서 함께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일일 튜터가 되어보며 튜티들에게 부담감을 주는 것 같아 미안했는데 너무 준비도 잘해주고 나라면 못했을 것 같은 설명들을 잘 해주는 모습을 보며 뿌듯했습니다. 저번 학기 tutoring을 강의식으로 중간 기말고사를 보통 혼자 공부했는데 이번 국가고시 준비는 다 함께 학교에 남아서 공부를 했습니다. 한 학기 동안 3년 시간 동안 배운 내용을 정리하려고 하니 공부량도 너무 많았고 지쳤는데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국가고시 합격도 하고 졸업도 하게 되었습니다. 잘 따라와준 튜티들에게 너무 고맙다고 전달하고 싶습니다. 더불어 이번 tutoring의 모든 튜터들과 항상 튜터들에게 도움을 주시는 교수학습센터에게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우수상 그룹의 발표를 마치며 마지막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한 Space Provider 그룹의 정택범 튜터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pace Provider 튜터 정태범입니다. 먼저 지원 계기랑 과정 방식, 성과, 그리고 소감 말씀드리고 발표 마치겠습니다. 우선 지원 계기인데요. 저희는 스페이스 프로바이더라는 건축과 전공 동아리고요. 이제 매년 저희가 항상 저학년 친구들을 데리고 이제 선후배 간의 스터디를 진행하는데, 동반성장 tutoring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 프로젝트랑 함께 진행하는 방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다른 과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1학년 친구들이나 2학년 친구들이 강의만으로는 이제 학점을 받거나 좀 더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다루기 어렵기 때문에 선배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형식으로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지원하게 된 과목은 그래픽 기초라는 과목인데요. 이제 건축학에서 사용되는 3D 모델링이랑 이제 건축 패널을 표현하는 포토샵을 가르치는 이제 강의를 tutoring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과정이랑 방식인데요. 우선 저희 tutoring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강의실 환경이 좋지 않았어가지고 되게 힘들게 tutoring을 진행하였는데요. 우선 <clears throat> 처음 스케치업이라는 이제 3D 모델링의 기본 인터페이스를 알려주는 1주차 시간을 가졌고요.
이제 2주차에는 캐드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도면을 파악하고 구조에 대해서 좀 더 기본적인 이해와 이론을 익히는 과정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기본적인 인터페이스와 도면 파악을 가지고 3주차부터 5주차까지 모델링을 하는 방식을 가져왔고, 이제 나머지 6주차부터 8주차까지는 이 모델링한 것을 가지고 렌더링 시키거나 이제 다이어그램으로 좀 더 패널을 표현할 수 있는 포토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선 스케치업으로 저희가 모델링한 성과인데요. 이제 튜티 친구들이 모델링한 것을 제가 좀 더 다듬어 가지고 렌더링을 돌린 모습의 사진입니다. 이번 사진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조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하기 위해서 단면 형태의 모델링을 진행하여 렌더링을 돌린 모습이고요. 세 번째는 포토샵을 가지고 건축 패널을 만든 전체적인 사진과 다이어그램 사진입니다. 네, 이상 소감 말씀드리고 발표 마치겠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튜티 친구들이 잘 따라와 줬기에 이번 연도 2학기 tutoring은 정말 재밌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우수상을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 인사드리고 발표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2학기 동반성장 튜터링 성과포럼을 마치면서요. 2학기 동반성장 튜터링에 참여해주신 모든 그룹 참여 튜터 투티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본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